둘, 셋, 방탄 아미.
방탄 아미.
안녕하세요. 저는 삼 년차 아미 꾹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년차 아미 남천동 아미입니다.
일 년차 아미 피리 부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저는 사실 지금 네 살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육아를 하다가 애들이 잠들 때 엄마들이 같이 잠이 들고 새벽에 항상 깨요. 그럼 그 새벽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이제 핸드폰을 많이 보고 개인 시간을 많이 갖는데 그때 우연히 아는 형님이라는 짤방을 보고 제가 예, 처음 방탄소년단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그 유엔 연설에서 알엠이 네, 대표로 연설하는 걸 보고 도대체 어떤 애들이길래 저렇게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는가 궁금해서 그때부터 막 몇 개월 동안 거의 밤새다시피 막 영상도 찾아보고 그랬어요. 한 번 빠지니까 헤어나올 수 없더라고요. 이렇게 방탄에 빠지면 출구가 없다는 말이 있어요. 입구는 있는데 출구는 없다. 현생이 즐겁고 하루하루가 너무 소중하고 진짜 말 그대로 다들 love myself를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 아들이 흥얼거리는 음악을 듣다가 어 이거 괜찮은데 해서 핸드폰 벨 음악을 누구 건지도 모르고 계속 저장을 했었어요. 근데 어느 날 그게 방탄이라는 걸 알게 돼서 그 친구들 음악을 다 듣게 됐는데 처음에는 멜로디가 좋고 인물이 좋고 뭐 다 좋았는데 어느 날 그 친구들 메시지를 듣고서 깜짝 놀랐어요. 제가 굉장히 많은 시간들을 보내면서 아이 엄마, 아내 이런 역할들 주로 해왔었는데 처음으로 아 진짜 내가 나를 사랑해야 되는 거를 이 친구들이 저한테 계속 메시지를 보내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와서 그 방탄 음악을 들을 때 가사를 곱씹고 멜로디를 듣고 하면서 생활 속에서 계속 바뀌고 있어요. 제가 아미가 돼서 사실은 그 전에는 그냥 평범한 아줌마였어요. 그냥 아줌마처럼 살았었는데 정국이나 태형이나 이런 친구들이 열심히 뛰는 거 보면서 굉장히 자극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내가 일상 속에서 나 자신을 변화시킬 수 있는 어떤 뭐가 있을까라고 찾아봤는데 제가 잘할 수 있는 게 운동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정말 열심히 운동해요. 예, 정국이, 정국이가 복근 까는 것처럼 어느 날 복근 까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평생 처음으로 복근 운동을 시작을 했고, 그리고 어, 최근에는 제가 거울을 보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어, 대회를 한번 나가봐야 되겠어. 한 이 년 후에. 그런 결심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laughs> 그 친구들은 안 되는 거를 하는 게 아니고 정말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 인생에도 보니까 늦은 게 없더라고요. 항상 그랬어요. 삼십 대에 하지 않은 것들을 왜 영어를 하지 않았지? 이미 늦었어. 그랬는데 지금 보니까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저를 보고 놀래요. 예. 그래서 저를 따라서 운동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늘어났어요.
음.
와, 왜냐면 일 년 전에 저와 지금의 저를 보게 되면 굉장히 많이 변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이게 가능하네요. 음. 가능하네요. 그래서 저하고 같이 운동도 같이 하고 같이 움직이고 하는 친구들이 주변에 많이. 그래서 그 영향력이 사실은 방탄에서 시작이 됐고 또 저를 통해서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전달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네.
이제 가정주부가 되다 보면은 아무것도 아닌 사람, 그리고 하루하루 일상이 똑같기 때문에 재밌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뭔가를 좋아하고 열정을 가지고 이런 모습이 다들 굉장히 부럽다고 얘기를 해줘요. 방탄 때문에 저도 육아도 이렇게 힘들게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아이가 아침에 일어나서 흥얼거리는 음악 뭐 그런 것들에 귀 기울이게 됐고 학원 열심히 가는 것보다 야 멋지게 살아. 멋지게. 그래서 아이하고 저 소통하는 게 많이 방향성이 달라졌어요.
네.
머스터,
아우.
너무 힘들어.
네. 정말 피케팅이었습니다. 정말.
여기 신이, 신들이에요, 신.
네, 피 터지는
<laughs>
네.
피케팅.
피 터진 피케팅에 성공하였습니다.
오.
사실 그 뭔가 반복되는 일상이라든지 좀 많이 지쳐 있을 때마다 그 날짜 생각하면서 좀 버틸 수 있는 힘이 되는 거예요. 그 옆에 이제 저희 신랑도 맨날 좀만 참으면 되겠네, 이제 만나겠네, 막 이러면서 그, 그거 자체만으로도 그냥 뭔가 다 견뎌지는. 네, 그래서 그냥 힘들어도 재밌고. 근데 이제 그거 지나고 난 이후가 너무 허해질까 <laughs> 벌써부터 좀, 네, 그런 게 있어요.
노하우요? 저희는 사실 노하우라기보다 이거 정말 운인 것 같아요. 다 팬들끼리도 하는 얘긴데 진짜 방탄소년단 티켓팅은 정말 운빨이 <laughs> 많이 작용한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저희는 이제 일반 예매를 했기 때문에 사실 그 여덟 시 딱 예매 오픈 뜨자마자 마음 다 비우고 했더니 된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뭐든 이제 방탄 티켓팅 할 때는 마음을 비워야 되겠다. 내게 아니다 생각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작년에 러브 유어셀프 서울 콘서트 티켓팅 할 때 첫날에는 선예매 일 차 때는 피씨방을 갔어요. 근데 제 피씨방 라인에 제 옆이랑 뒤에 전부 다 중학생들이 앉아서 <laughs> 같이 티켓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저만 혼자 앉아서. 그런데 이제 두 번째 날에는 이제 아기가 잠이 들어서 제가 나갈 수가 없어서 그냥 이제 뭐 안 되면 가지 말고 되면 가지 이런 마음으로 핸드폰으로 했었는데 정말 딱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참 마음이 그냥 너무 집착을 해버리면 오히려 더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오기였고 여기는 일반 예매였고요. 저는 일반 예매도 떨어지고 그 취소된 티켓을 밤새 대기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포도알이 딱 하나가 떴는데 <laughs> 전국에 있는 아미들이 다 붙었을 텐데 그 제가 잡았어요. 네.
시계팅이라 정말 어려워요.
와, 이건 이제 제가 그러니까 신들인데 뭐 제가 제일 상위 신이라고요. <laughs>
작년에 처음으로 러브 유어셀프 콘서트 한번 가고 이번이 머스터 가고, 저 사실 팬클럽 가입하면서 생각했던 게 콘서트 한 번, 팬미팅 한 번만 딱 가보자. 그거 외에 사실 아미 공식 팬클럽을 가입하면은 사녹이라든지 이런 갈 수 있는 기회가 많은데 저는 사실 그렇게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콘서트 하나, 팬미팅 하나 가보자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그걸 지금 다 이뤘어요.
전 이번이 처음이에요. 이제 그래서 엄청 기대됩니다.
올해만 세 번.
어.
어, 직접 면접했죠. 아, 똑같더라고요. <laughs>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 그 외국에서도 방탄은 립싱크하는 한다고 되게 오해를 많이 받는데 정말 똑같아요. 와, 정말 똑같아. 아니 어떻게 그렇게 똑같이 부를 수 있는지 신기할 정도야. 그래서 가끔 걔네들이 실수를 해. 그래서 어, 저게 라이브구나.
라이브구나.
라이브를 하는구나. 그러니까 가끔 한 번씩 웃다가 너를 못 부르는 대목도 나오고 그러는데 정말 똑같아서 깜짝 놀랐어요. 그렇게 뛰면서 씨디하고 똑같이 부를 수 있는 게 와. 첫 번째 원칙은 어, 최대한 몸은 가볍게, 그리고 생수 꼭 챙겨가야 돼요.
응.
왜냐면 예, <laughs> 생수. 그리고 이제 <laughs> 여자분들이니까 화장실 꼭 세 시간 전에. 그리고 이제 그 생수 두 병 들고 제가 들어갔었는데요. 두 병도 부족해서, 왜냐, 정말 열심히 뛰고 따라 부르고 즐기다 보면 다 필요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몸은 가볍게 생수 두 병. 저는 그렇게 항상 준비해 갑니다. 아우.
저는 저는 애기 어린이집에도 방밍아웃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그러지 않아요. 우리는 되게 떳떳하고 자랑스럽기 때문에.
응.
네.
저희 동네에서 다 알아요. 동네에서. 예.
네.
네, 알만한 사람 다.
방탄소년단을 모르는 제 일반적인 친구들도 그런 말이에요. 야, 나 너 때문에 방탄소년단 티비 나와서 무대 한 번 더 봤다. 나 너 때문에 노래 한 번 더 들어봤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네, 더 많은 더 좋은 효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일산,
일산. 네.
대구,
칠곡, 대구 칠곡.
어, 대구 칠곡이야. <laughs> 정확해. 과천.
과천,
<laughs>
광주,
부산.
부산.
전국의 부산.
네.
비는 거창.
비는 거창, 이거 대구까지.
거창. 네. 원래 대구 거창이라고 하세요.
네, 대구 거창.
네.
부산, 만덕.
부산.
만석에
<laughs> 그때는 그냥 일단 너무 막연하게 동경의 대상이고 항상 티비 속에 나오는 너무 잘생긴 오빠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좋아가지고 부모님이 많이 지지해 주셔가지고 원 없이 해봐라 이래서 저 그때 부산에서 막 관광버스 열일곱 대씩 우리 막 출발해서 서울에 팬미팅 가고 그랬었거든요. 걔 그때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제 옆자리에 그때 경성대 신방과 다닌 언니였어요. 그 언니 아마 지금 어디선가 기자 됐을 것 같아요. <laughs> 그때 막 같이 버스 안에서 계속 노래, 신화 노래 부르면서 지금처럼 그러니까 방탄을 좋아하게 된 거는 연예인 아닌 것 같고 그냥 왜 옆에 있는 동생들 같은 느낌, 우리한테 주는 메시지들이 너무 긍정적이고 좋으니까 더, 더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냥 티비 나오면 그냥 잘생긴 얼굴, 그냥 아, 오빠 얼굴만 보는 그런 거에 좋았다면 이제 방탄소년단은 그들이 전해주는 메시지가 내 삶을 하루하루를 바꿔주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이 나이에 사랑하기 좀 힘들거든요. <laughs> 근데 그 친구들이 어, 그 인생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게 참 너무너무 고마운 것 같아.
<laughs> 방탄소년단에게 하고 싶은 말이요? 저는 방탄소년단 일곱 멤버들이 지금처럼 아프지 않고 항상 건강하게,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즐거운 활동을 했으면 좋겠어요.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제 이 자리에 사실 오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혹시나 그들이 뭔가 보다가 우리를 보지 않을까, <laughs> 혹시나 유튜브에 한 번은 얻어 걸리지 않을까, 이런 사실 내심 약간의 기대도 있고, 멀리서나마 우리 이런 든든한 누나들이 항상 응원하고 지지하고 무슨 일이 있더라도 끝까지 사실 지켜주고 싶은 마음이 지금은 크기 때문에 무슨 일이든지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어. 우리도 같이 갈게.
안 좋은 일에 속상해하지 않고 항상 좋은 것만 보고 좋은 것만 듣고, 와, 우리 태영이가 아미 좋은 옷만 입고 맛있는 거 먹고 좋은 것만 보랬는데 방탄이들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어, 어, 맛있는 것만 먹고, 어, 어, 것만 먹고. 우리도 그러고 있을게.
네.
아니, 태영이가 이번에 그 미국 가가지고 정국이와 같이 운동을 했었는데요. 얼마 만에 바로 포기했어요. 힘들어가지고. 근데 태영아, 운동 더 해야 돼. 왜? 더 멋있어져야 돼. <laughs>
아미는 멋있어. 아미는
지금까지 부산 아미였습니다.
부산 아미였습니다.
아미였습니다.
안녕.